메시 쇼크 상태, 본인도 예상 못했던 이별의 충격. 스포탈 코리아, 모두에게 예기치 않은 이별이다. 본인도 큰 충격에 휩싸였다. 사실상 종신 계약서리 떠돌던 리오넬 메시가 FC 바르셀로나와 헤어졌다. 바르셀로나는 6일 공식 채널을 통해 우리와 메시 측 모두 새로운 계약서에 사인할 의지가 있었지만 프리메라 리가의 재정적 구조적 장벽으로 인해 실현되지 않았다. 그동안 헌신해준 메시 앞날의 행운이 깃들길 바란다고 발표했다. 메시는 6월 말 바르셀로나와 계약이 끝난 후 자유계약 신분이 됐다. 무수한 설이 돌았으나 바르셀로나와 재계약을 할 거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확실했다. 그러나 셀러리캡의 발목을 잡혀 어쩔 수 없이 캄프누를 떠나게 됐다. 팬, 동료, 관계자 모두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다. 그야말로 충격적인 재계약 불발 소식이다. 스페인 문도 데포르티보는 6일 "메시가 슬픔에 시달리고 있다" "큰 충격을 받았다"라고 안타까워했다. 매체는 "메시 측근의 발언을 토대로 메시가 바르셀로나와 새로운 계약을 위해 4일 리비자에서 바르셀로나에 입성했다. 그러나 5일 아리가 규정으로 선수 등록을 할수 없다는 사실을 통보받았다. 메시는 이런 일이 생길 줄 못했다. 때문에 쇼크 상태에 있다고 전했다. 모두에게 예기치 않은 이별이다." 그 동안 어떤 팀도 제안을 하지 않았다. 아르헨티나의 10번을 새로운 페이지를 맡게 됐다고 매체 역시 슬퍼했다. 취재문의 S P O R T A L 골뱅이 S P O R T A L K O I E A c o k r 카피라이트 씨스포탈 코리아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